아니, 그냥 이거 들어가가지고 3000레벨, 컬렉션 레벨 3000 이상, 그 다음에 플레이어 랭크 80에서 100까지, 그 다음에 평균 큐브로 검색했더니 바로 나오는 거 뭐야? 200게임 이상인 덱들인데 바로 나오는 거 뭐야? 바로 이 테노스 덱. 봐봐, 님들아. 이 테노스 덱은 아주 특이하게 생겼어. 하지만 평균 큐브 당당하게 1.85. 모임? 400판을 넘게 했는데 어떻게 1.85가 나옴? 아무리 테노스 덱이라도. 그치? 뭔가 이상한데? 뭔가인데? 살짝? 의문의 평큐브 1등 덱. 의문의 평큐브 1등 덱. 언탭드 지지가 말했던, 왜냐면 난 이건 지금 이거는 저는 제가 정당한 권리가 있어요. 이 덱을 플레이할. 왜냐? 나 방금 프리미엄 결제했어. 프리미엄 결제했으면은 나의 게임 플레이에 실제로 쾌적한 도움을 줘야 될 거 아니야, 그죠? 나 지금 프리미엄 결제했는데 이 정도, 어? 남들이 모르는 꿀deck은 퍼갈 수 있는 거 아니야? 그치? 이 정도 할 수 있는 거잖아. 오케이. 내가 이 덱 플레이에서 평균 큐브를 다른 원래 보편적인 그런, 또 타노스네? 보편적인 평균 큐브로 다시 회귀시켜가지고 여러분들이 낚이는 거를 제가 방지하겠습니다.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일이죠. 빠시니스터? 아, 이거 비호감인데 진짜. 내가 플레이해가지고 사람들이 속지 않게 굉장히 중요한 일이야 이거는. 아틀란티스 일로 가자. 울버린이요? 울버린 좋죠. 어? 얘도 뭐 스톤밖에 없네 보니까. 그치? 어? 님들아, 빠시니스터 블랙볼트 하면 좋아 죽을 듯 아마. 아니 근데 스톤이 있어야지 여기 먹이를 주는데. 아, 모르겠다. 일단 콜슨. 헬카우 클로? 잠깐만, 빠시니스터 클로? 이건 변수인데? 아니 스톤이 안 나와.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블랙볼트 한다고 이길 수 있나? 빠시니스터 고블린이 더 낫나? 근데 지금 뭐 내지 않을까요 아마? 아, 모르겠어. 일단 갈겨. 어? 이 자식. 아, 이겼어! 잠깐만, 여기 7파워인데. 나는 블랙볼트인데 버려! 타임스톤 버려! 데빌사우루스 버려! 리치 버려! 블루마블. 하! 블루마블 없어요. 가운데 쳤어요. 어떻게 이런 일이. 야, 뭐냐?
근데 이제 뭐함? 한 구역을 내가 이겨야 되긴 하는데, 그치? 덱에 스톤이 너무 많아서 록조에 먹이를 주는 게 아예 의미가 없다, 그죠? 상대 뭐 패 다 버렸는데 뭐 있겠어? 그치? 뭐 없겠지. 그렇지. 포탈. 어? 블랙볼트 타노스 좀 맛있을지도? 이거 좀 맛있을 수도? 하지만 스태처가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죠. 마블스냅 업데이트 얘기는 한 8시, 7시, 아니 좀 이따 해야겠다. 한 10분 후부터. 7시 40분. 편의점 갔다 와야겠다고? 그럼 지금 해야겠다. 죄송합니다. 빨리 할게요. 크라갈비님 리뷰해준 해외대회 영상 봤는데 키블러를 스통역 말고는 다 저보다 못하는 것 같으면 너무 건방진 건가요? 근데 이게 좀 근데 말씀드리기 죄송하지만 제 생각에는 그럴 수도 있어요. 진짜 이게 농담이 아니라 나도 내가 옛날에 하스스톤 같은 게임 처음 했을 때 생각해보면은 여러분 생각보다 이 초창기에 이런 게 그렇게까지 큰 게 아닐 수도 있어. 저도 뭐 제가 얼마나 잘하는지 잘 모르겠는데요, 사실. 그냥 하는 거지. 어! 미친. 야, 영코 온슬로트. 어! 공룡, 공룡. 뭐야 이게. 공룡 온슬로트 미쳤네. 근데 뭐 하려고 그러지? 일단 그러면은 그린 고블린 하나 넘겨주고 가운데는 갤럭투스 안 되잖아, 그죠? 오케이. 둠. 자, 이제 생각을 좀 해보자. 마인드스톤, 타임스톤, 데빌 사우루스. 뭐 두모디나 할 수도 있고 온슬로트 지금 내는 게 나으려나 싶기도 한데 그럴까? 리치나 저거 맞으면 안 될 수도 있겠네. 이거 그냥 내는 게 나았을 수도 있겠다. No no! 어? 뭐하세요? 난 공룡.
<laughs> 승리! 승리! 침묵의 섬 바꾸고 짱룡 온슬로 타려면은 막턴에 쳐야죠. 상대 예측 못하게. 근데 그게 있잖아. 그러니까 침묵의 섬에 공룡 내는 거는 상대 예측을 못할 만한 거긴 한데 그 예측을 못하는 게 가치가 별로 있진 않아. 그러니까 그냥 너무 힙스터 플레이지. 그게 막 그 자체로 엄청 상대방의 뒤통수를 치지 않아. 사실은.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덱들이랑 플레이를 자유롭게 하세요. 나는 다크호크가 사람들이 해보고 나서 제일 생각만큼 안 좋았던 그런 카드라고 생각이 들거든? Give me 8큐브 bro. 뭐야 이거? 더 피크 스냅. 너가 버틸 수 있을까? 영합 100배. 패왕색 패기 100배. 야, 이거 버텼어. 좀 치는데?
갈비님 슈리 살려고 3000 토큰 모았는데 살만한가요?
그거 너프돼요. 다음 주에. 헉? 나 이미 스냅했지? 짜식아, 어? 이거 왜 이렇게 태극기 같은 근데 배경이? 자, 후루루룩 다 넘어가. 갑자기 막 이상한 술집 뜨는 거 아니야? 오, 이거 좋아. 이러면 어쩔 건데. 아, 이러면 어쩔 건데 진짜. 어? 하, 뭔가 어렵네? 어?
나는 아이언맨이다.
아이언맨은 변수인데? 왜 아이언맨 했어? 어?
가자. 이거 블랙볼트가 변수 만들 수도 있어. 아이언맨 콜슨에서 나왔네? 그러네. 아니 에바임. 버려. 코르그. 근데 이제 뭐함? 상대가 선턴이니까 어차피 샹치 이런 거 못 쓰잖아, 그죠? 콜슨이 사실 8파워긴 해. 갑자기 에어로 하면 어떡함, 상대가? 근데 그래도 다이너소어 때문에 좀 그런데? 콜슨 말고 차라리 스태처 해야 되나? 아, 뭐야! 스태처 공룡 끝!
승리!
다 어떻게 옮겨요? 다 못 옮겨. 스페이스 스톤님 그거 아님. 클록 아님. 아니야, 에어로는 서순 없어. 에어로는 그런 거 없어요. 에어로 랜덤이야. 바시니스터 왜 바꿨냐고? 그냥 드로우 하려고 그냥 스톤 낸 건데, 걷다가? 어차피 거기 이겨가지고. 한 판만 더해, 한 판만. 오! 이 자식도 타노스 덱인데요? 야! 야! 너 좋은 거 있냐? 너 뭐 있어? 빨리 말해. 바른대로 말해. 너 뭐 있어? 아! 저건 안 돼. 어? 잠깐만, 나 퀸젯 있고 오르키스 포지 있으면은 이러면은 좀 얘기가 다른데? 그치? 이러면은 내가 구역을 다 채울 수 있는 힘이 있거든요. 그죠? 받아. 다 채워 그냥 센티넬로.
그린고블린 넘겨. 양자 영역 디노로 이겨. 히히히 호호호 헤헤. 오케이. 여기다 20짜리 낸다고? 근데 이제 다른 구역을 내가 뭘로 이기냐, 그게 문제야 지금은. 그쵸? 자, 센티넬 내가 이번 턴에 3번 내고 다음 턴부터는 무한으로 내잖아. 그러면은 공룡 내면 8구역 남으니까 8개를 센티넬로 채워야 돼. 그죠? 공룡을 다른 데 내야 될 수도 있어. 어쩌면. 어차피 다 채울 수 있으니까 이쪽에 좀 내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자, <laughs> 센티넬로 게임해. 양자 영역에 공룡 내면은 그냥 쉽게 이겨요. 너 뭐 있어? 잠깐만. 이게 근데 선택지가 리치냐 아니면은 리치냐 샹치냐 이게 문제거든? 내 생각엔. 어? 리치 같아. 그치? 리치야, 리치. 내 생각에는. 가자. 어? 쉬헐크에다가 센티넬이었어요? 잠깐만요. 질려나? 이 내가 진다고? 이 내가? 아! 중앙에 센티넬 두 개 안 하면은 그래봤자 비기네? 근데 왼쪽 센티넬 해야지 이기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아! 아니, 아씨. 어? 왼쪽! 왼쪽! 아, 근데 그래도 공룡 파워가 아니, 중앙에 안 내는 게 나단, 중앙 말고 그냥 양자경에 내는 게 차라리 나았구나. 어? 아니야! 오르키스 포지잖아. 잠깐만. <gasps> Oh my god! 이걸 이기네? <laughs>
승리!
아니, 공룡의 오르키스 포지라 이김. <laughs> 아니, 진짜 개웃기네. 이게 뭐야? 야, 씨, 이걸 이겼네. 아, 샹치가 먹힐 수가 없었네. 내가 어차피 손에 있는 거 다 낼 테니까. 상대가 선턴이면요, 그죠? 황당하네, 게임이. 한 판만 더, 한 판만 더, 한 판만 더. 닉스. 이 사람은 타노스 아닙니다. 업데이트 이야기 좀 하려고, 오늘. 뉴욕. 록조 퀸젯이 좀 잘 안 뜨고 있어, 지금 살짝. 게임하는데. 오? 갑자기 록조 구역이? 판타스틱. 아, 걔 같은 거. 어? 나 블루마블 같은 거 없잖아. 되려나 이거? 잠깐만요. 고스트라이더는 또 뭐야?
적이 스냅했습니다.
그래도 이길 수 있지 않을까? 아니, 그래도 이길 수 있지 않을까 왠지? 낚시. 스태처. 아, 근데 스톤 너무 많이 나왔다. 생각 좀 해보죠. 상대 덱은 5장? 공룡. 요렇게 하고 문걸 때문에 이렇게 된 거구나. 근데 뉴욕으로 또 이동할 수 있잖아. 잠깐만. 이게 뭘까? 서퍼 같은데, 서퍼? 느낌이? 뭔가 서퍼 같다는 느낌이 살짝 들어. 내 생각에는. 그렇지. 아, 잠깐만. 이러면 얘가 맞잖아.
히히 후후 헤헤. 뭐야, 로그 서퍼 승리. <laughs> 어? 이김.
승리!
아니, 로그로 뺏겨가지고 의미가 없었네 어차피. 그죠? 내 생각에 할만했던 것 같아 이거 게임이. 여기서 나가지 말고. 왜냐면은 이게 너무 좀 죄송스러운 말씀이지만 족밥같이 보여가지고 해도 이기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아마 여기서 포기했을 분들도 많지만, 여기서 그냥 어? 뭐야 좆됐다 이러면서 그냥 나갈 분들도 많지만, 아마 게임을 계속 했으면은 이길만 하지 않았을까. 아무튼 아까도 말했지만 제 생각에 뭐 마블스냅 너무 초창기라서 여러분들도 충분히 프로게이머가 될 수 있습니다. 진짜 이게 어떤 일이든 아직 벌어질 수 있는 그런 영역의 일들이기 때문에, 그런 게임이기 때문에 누가 잘하고 이런 것도 사실 지금 단계에서는 그렇게 의미가 없을 수도 있어요.